의견 있는 경제 채널 SBS 비즈.
모처럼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겨울 한날.
뛰고 하나 둘 뛰고 아시겠죠?
코치의 지시에 따라 훈련에 여념이 없네요. 여자 축구단 선수들인 모양입니다.
여기 in이죠? 이쪽은 여기가 아웃. 이쪽은 이렇게? 여기가 아웃. 여기가 in. 네.
그런데 공 다루는 솜씨가 영 어설퍼 보이네요. 신발끈마저 풀려 있어요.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재밌어요. 일단 같이 업무를 하지 않는 이상 서로 만날 기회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운동을 하면 사실 더 친밀한 <laughs> 관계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고, 무엇보다 그냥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환경을 회사가 제공해 준다는 게 그냥 제일 감사한 부분인 것 같아요.
비슷한 시각, 체육관에서는 농구가 한창입니다. 레포츠 전문회사도 아닌데 일들은 안 하고 모두들 스포츠를 즐기고 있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놀다가 일하고 싶을 때 일해야지 진짜 진심으로 일에 대해서 이제 접근을 할 수 있고 또 일에도 진심이 될 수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저희 노는데 진심입니다.
흔히 볼 수 없는 승마장도 있습니다.
지금 원래 근무 시간이잖아요.
네, 근무 시간이죠. <laughs> 놀다 지치면 일할 수 있는 복지. 가급적 업무 시간 안에 직원들이 잘 즐길 수 있도록 승마, 수영 같은 레저 활동을 권장하고 있고요. 당연히 이렇게 운동해도 됩니다. <laughs>
규모 있는 공간도 필요하고 시설 관리도 까다로운 수영장도 있어요. 마치 스포츠 센터를 옮겨놓은 것 같죠? 사내 곳곳에 놀이터로 삼을 만한 재미난 공간이 넘쳐납니다.
놀면서 사실 아이디어도 많이 나오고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 그 여력이 생기니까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생각들을 생생하게 해봐라 이런 의미인 것 같고.
출근하자마자 사물함부터 찾는 직원.
왜 사물함이 하나씩?
자율좌석제다 보니까 퇴근할 때는 자기 짐들을 사물함에 다 넣어놓거나 정리를 해놓고 보통 퇴근을 합니다.
그날 기분에 따라 일할 자리를 잡는다는 직원들. 일하는 환경도 주변 사람들도 매일 달라집니다.
매번 그 똑같은 자리에 앉다 보면 되게 딱딱해지고 어떤 프레임에 갇히게 되는 것 같은데, 자유롭게 원하는 자리에 앉을 수 있다 보니까 좀 더 열린 사고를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고, 자기 관리나 다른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으로 작용하는 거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쨌든 가지고 있는 문화 안에서는 보이든 보이지 않든 열심히 할 것이다 라는 신뢰를 가지고 가는 문화여서 사실 규정된 공간이 별로 없어요.
재미와 웃음을 곁들인 특이한 장소가 사옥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캠핑장 공간은 직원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창의적인 공간에서 자유롭게 어울리면서 부서 간의 장벽이 사라졌답니다. 팀 구별 없이 전 직원이 어울리다 보니 부서 간의 효율은 오히려 배가 됐고요. 가벼운 농담이나 관심사로 시작된 대화는 업무 아이디어로 이어지고 그렇게 새로운 프로젝트가 생겨나곤 합니다.
사옥을 설계한다라는 게 쉽지는 않아요. 기업 정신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어서요. 회장님이 뜻하는 그 기업 정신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한 2, 3년은 설계 작업을 같이 했었던 것 같아요. 노는 공간을 만들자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조직원들 하나하나들이 다 창의력을 발휘하고 능동적이고 자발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만들어주면 일은 저절로 만들어진다라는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하면은 뭐 많은 반론들이 있었어요. 진짜 막 하루 종일 와가지고 농구만 하다 가고 하루 종일 수영만 하다 가고 하루 종일 말만 타도 가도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래. 난 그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한다. 왜 제가 그렇게 하냐면은 그렇게 사는 것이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예요. 월화수 목금 꾸역꾸역 9시 되면 막 부지런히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것이 과연 효율이 나겠는가 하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직원들이 너무 일에만 빠져 있으면 안 된다.
사원 중심의 놀이터 사옥이 완성되기까지 꼬박 10년이 걸렸습니다. 박한길 회장의 가장 큰 꿈이 이루어졌죠.
준공식 날 누구보다도 이렇게 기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놀이공간 안으로 들어간 사무실, 이런 컨셉이었어요. 그리고 그 놀이공간에다가 책상을 놓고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자.
건축도 꿈을 꾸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창의적인 생각을 끌어내는 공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 어떻게 보면 가장 추상적일 수 있는 꿈들을 현실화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장소가 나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기업 정신을 고스란히 담아낸 사옥은 한국과 미국에서 큰 상을 받으면서 건축사의 족적을 남기기도 했죠. 유연한 조직문화 정착을 위해 박한길 회장도 권위를 내려놓은 지 오래입니다. 신나게 달려와 가장 먼저 회의실에 도착한 회장님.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아, 복 너무 많이 받았어. 어?
어제 커피 쏘셔가지고
다 가져가, 다 가져가. 나 그만 받아도 돼. 아, 저 처음에 썼던 글씨 보면은
프로젝트가 생기면 수시로 나타났다 사라지는 회의. 이 사안에 대해 가장 잘 아는 직원이 책임자입니다.
하실 때 동그라미에 점을
인턴이나 신입사원이라도 상관없습니다.
동그라미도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거를 쓰고 나서 균형이 안 맞고 하는데 다 보정 작업을 해야 돼요.
아, 네네. 후보장 다 해서 예, 할 건데 저희가 이게 아무래도 글씨를 쓴다기보다 예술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아.
그 느낌을 다 살려야 되니까 그럼 한번 초이스가.
나보다 못하기만 해봐라.
손들면 누구나 참석할 수 있다는 프로젝트. 회장이 참여했다고 주눅들지도 일방적으로 의견을 따르지도 않습니다.
직원들이 회장이 얘기를 해도 잘 안 들어요. <laughs> 자기 생각대로 다 하고 있는 거야. 그게 사실은 잘하는 거거든요. 저한테 말 안 듣고 빡빡 우기고 달라드는 직원을 저는 매우 아낍니다. 그냥 져줄 생각은 없어요. 예, 안 져주거든요. 같이 한바탕 붙어가지고 저를 이겨먹는 직원이 있으면은 기분이 좋죠. 저는 게으른 사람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엄마가 애들이 너무 바지런해서 힘들지 애가 게을러가지고 힘든 엄마 봤느냐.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애가 게을러지는 경우가 있다 이거예요. 하라는 것도 안 하고. 이유가 딱 한 가지다. 지가 하고 싶은 것을 못하게 하고 하기 싫은 것을 하라고 하니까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다.
카페에서 이야기하고 있으면 스스럼없이 오셔가지고 또 저희 의견, 생각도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들어보시고, 그리고 회장님 본인도 요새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지, 뭐가 고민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다른 회사들이 하는 그런 회장님과의 시간, 원래 회의 이런 그런 훈화 말씀 같은 것보다 오히려 그렇게 수시로 만드는 소통 시간이 직원들한테 더 먼저 더 깊게 다가오는 건 있어요.
아니, 알아서들 한다고 안 찾아오니까. 다른 회사는 사인을 받아야 일을 하는데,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 있어도 들고 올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그냥 제 사인 없이도 다 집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안 찾아와.
선결제도 회사의 중심 문화입니다. 상명하복 문화가 없어 일을 추진하고 만들어내는 권한은 모두 직원 개개인에게 있습니다.
자장격지라는 어떤 그 내부적인 그런 캐치프레이즈가 있습니다. 장수가 된다는 말은 자기가 그 의사결정의 주체가 돼서 일을 하라는 말이기 때문에 직원이 가지고 있는 권한을 본인이 최대한 제대로 발휘하는 것이 책임을 다하는 거다. 그런 권한을 행사해서 발생되는 성과가 회사의 몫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생기는 어떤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한 책임도 회사가 떠안는 것이 마땅하다.
특이하게도 이 회사의 의자는 모두 같은 모델입니다. 사무용 의자 중에서는 최고급 의자죠. 전 직원이 똑같은 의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많이 앉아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 직원들인데 의자만은 최고급 의자를 줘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 의자를 전 직원들에게 선물을 한 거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 이제 이런 생각도 한 거예요. 자, 회장하고 같은 의자에 앉았으니까 전 직원이 다 회장이다.
직급도 본인이 결정합니다. 자신에 맞는 직급을 스스로 정해 명함에 새기면 그만. 차장도 팀장도 넘쳐납니다.
과장 5명 중에 부장 될 사람은 한 명밖에 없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나머지 4명은 경쟁에서 밀리게 되는데 그런 시스템이 과연 온당한 건가 하는. 근데 협력하라고 해놓고 시스템은 경쟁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협력을 하냐 하는 거예요. 직급을 마음대로 적도록 이렇게 해주면은 굳이 누가 뭐 내가 막 노력해가지고 뭐 잘 보여가지고 또는 남을 누르고 승급해야 될 그런 필요성을 못 느끼게 되는 거죠.
2020년 대한민국 일하기 좋은 100대 기업 대상을 비롯해 다양한 곳에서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아시아에서 일하기 좋은 회사로 선정되기도 했죠. 일하기 좋은 회사가 성과가 나쁠 리 없겠죠. 창업 이후 국내 40배, 해외 진출 9년 만에 60배가 훨씬 넘는 매출을 올리며 꾸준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체 매출 2조 2천억 원을 달성했죠. 수출의 탑 시상식의 단골 수상자가 될 정도입니다. 1억 달러 수출탑을 받은 지 불과 2년 만입니다.
3억 불 이상의 탑은 전국적으로 23개 기업에 불과합니다. 충청남도 기업 중에서는 최고의 탑입니다.
품질을 높여서 다른 데하고 차별화를 가되 가격이 높아지는 건 어쩔 수 없다. 이제 이런 전략이 있고, 또 하나는 품질이 좀 낮더라도 나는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가겠다. 이게 보통 경영학에서 얘기하는 차별화 전략의 핵심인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것도 포기할 필요가 없다. 소비자에게 가치 있는 거다. 그러면 두 가지를 다 추구해 나가자.
우수한 중소기업을 발굴해 품질 좋은 제품을 적정 원가로 공급받고 협력사에게는 안정적인 판로를 제공합니다. 그 과정에서 협력사의 생산라인 증설을 위한 자금을 지원하고 늘어난 생산량으로 더욱 낮아진 원가가 제공되죠. 좋은 제품을 싸게 많이 팔면 그만큼 매출이 늘어나게 됩니다. 결국 소비자는 신뢰를 갖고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제품을 계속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유통의 원리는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은 잘 팔린다는 것이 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적으로 성공을 하려고 하면은 원리 원칙대로 하는 것이 답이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원칙이 제대로 먹혔던 건강기능식품. 현재 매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도 거의 마진이 없었어요. 그냥 원가 수준에 줬는데 많이 파니까 원가가 내려가는 거고, 그 원가가 내려가니까 그걸 갖다가 제조업체에서 다 가지지 않고 그걸 판매업체에 돌려주고, 이런 순환이 애터미나 제조업체나 서로 윈윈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가격이 이제 더 낮춰지고 품질을 올렸을 때 매출이 더 안 일어나면 그 제조업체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그 손해보잖아요. 박스당 그 포 수량을 늘려줬거든요. 그 늘려줄 때마다 매출이 20, 30%씩 계속 올라갔어요.
벼랑 끝에서 살아 돌아온 협력업체도 있습니다.
2016년에 그 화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황망한 마음으로 이제 현장에 이제 왔었는데 그때 전화가 한 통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 누가 전화를 하지라고 했는데 애터미의 도 대표님이 전화를 해주셔가지고 위로해 주시고 도울 일이 있으면 말씀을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참 많은 위로가 됐죠. 한 35억 정도 손실이 있었는데요. 10억 정도를 무상으로 임대를 해주셨습니다. 통상적으로 일반 업체에서는 물건 공급이 그치게 되면은 다른 대체선을 찾거나 이제 그런 방법을 하는데 애터미에서는 공장이 정상적으로 가동될 때까지 기다려 주셨습니다.
관심만 가지고 있으면 알 수 있어요. 중소기업 하면은 당연히 자금이 충분하지 않다는 거, 또 판로가 불안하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일품일사 원칙에 의해서 한 번 거래를 하면은 도덕적 해이가 없는 이상은 끝까지 같이 가겠다.
이 회사의 반품률은 0.2% 전후로 유통업계 최저 수준입니다. 소비자도 합력의 개념으로 바라봅니다. 애초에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을 내세운 것도 소비자를 중심에 놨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지난해 소비자 중심 경영을 재인증받았습니다.
소비자 중심 경영 기업 인증서
2007년 처음 시작된 소비자 중심 경영인 CCM 인증제도는 지난해 기준으로 182개 기업만이 인증을 받았을 정도로 까다로운데요. 그만큼 인증 기업은 자부심을 가져도 됩니다.
지난해 10월 귀한 손님들이 회사를 방문했습니다. 어렵게 번 돈을 귀하게 써줄 분들이죠.
가난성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 다 도울 수는 없지만 그래, 또 100명의 우간다 아이들 한번 살려보자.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순간에서 살아서 우리 눈앞에서 멋지게 키워져 멋진 성인으로 세워지는 그것을 보신다면 이 세상의 어떤 기쁨과 행복과도 비교될 수 없는 그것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애터미는 1,000만 달러의 후원금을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기부하는 것으로 한국 컴패션과 첫 동행을 시작합니다.
다른 곳에 그것을 기부하려고 했다가 일이 성사가 안 됐어요. 큰 돈을 쥐고 있는 그것은 올바르지 않다. 빨리 이것이 제대로 쓸 수 있는 곳에 흘러가야 된다.
120억이라는 돈이 뭐 크다면 클 수가 있는데 실제로 지금 밥 굶고 잠들어야 하는 그 아이들의 숫자에 비하면은 저는 결코 큰 돈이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는데 그건 줘보면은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기부는 설립 초기부터 이루어졌는데요. 2009년부터 현재까지 600억 원에 육박하는 금액이 이웃에게 돌아갔습니다. 한부모 가정을 이루게 된 엄마들을 돕는 비영리 단체 위드맘.
5년 전쯤이었는데 대표님께서 연락이 오셨어요. 전혀 모르는 상태였고 본인이 대표라고 밝히지도 않으셨죠. 그냥 문자로 연락 와서 후원을 하고 싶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길래 저희가 그때 정식 법인이 아니라서 기부금 영수증이 <laughs> 안 될 때였어요. 그래서 기부금 영수증도 안 된다 했더니 왜 활동을 오래 했는데 안 되냐 해서 그럼 법인을 설립할 돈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고, 아 그럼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뒤에 대표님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얘기를 들으시고는 그럼 법인을 만들 수 있게끔 좀 벌판을 만드는 일을 본인께서 도와주고 싶다고 말씀하셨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법인을 만들게 된 거였죠.
생애 한가운데서 선택의 기로에 놓인 이들이 용기를 냈을 때 회사는 그 손을 잡아줬습니다. 미혼모를 위해 100억 원을 쾌척하기도 했었죠. 소소한 일상까지 챙기는 세심함은 도움이 아닌 나눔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어떨 때는 애터미가 헷갈릴 때도 많죠. 사실은 기업이 아니라 <laughs> 저희 같이 비영리 단체를 하는 단체인가 헷갈릴 때도 있을 만큼 굉장히 적극적이시고 또 좋은 일에 있어서는 공격적으로 함께 해주시고.
가까운 곳부터 작은 것부터 지금 당장 회사 나눔의 기본 원칙입니다.
나눔이 부수적 활동이 아니라 기업이 존재하는 본질이고 자연스러운 문화란 생각이죠.
제가 입사했던 10년 전과 지금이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회사가 이것들 하기 위해서 더 돈을 열심히 벌자라는 모토가 회사 전반에 흐르는 것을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선도 기업들은 미래를 위해 환경보호, 사회공헌, 지배구조 전환을 우선하는 ESG로 경영 형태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중 환경보호는 기업이 당장 해결해야 할 1순위 과제, 몸살을 앓고 있는 지구를 위한 해법을 고민하고 있죠. 필연적으로 포장재 쓰레기를 양산할 수밖에 없는 유통업. 지난해 초에 시작한 친환경 스마트 패키징 솔루션은 그런 고민 끝에 나온 작은 해결책입니다.
저희가 애터미와 협작해서 만드는 박스는 친환경 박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박스는 화학약품을 사용하지 않은 친환경 소재 물 공법을 활용한 박스로서요.
당장의 이익 대신 미래를 택했습니다. 비용도 과정도 쉽지 않지만 무조건 바꿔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산업 쓰레기를 고스란히 환경 쓰레기로 만들 순 없죠.
작년 1년 동안 운영한 결과 플라스틱 사용량을 230톤가량 감축할 수가 있었고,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원가적인 측면은 한 2배에서 3배 정도 올라갈 수는 있는데, 고객들을 위해서 이만큼 친환경적인 서비스를 제공함에 있어서 그런 부분을 잘 캐치하고 시대 트렌드에 따라서 많이 적응하는 기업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도 미뤄서도 안 된다는 마음으로 환경 담당 부서는 모이기만 하면 친환경 소재 개발에 몰두하고 아이디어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이게 종이랑 섞은 재질로 해가지고 플라스틱 사용량이 한 50% 정도 감량이 될 것 같아요.
3년 전부터 꾸준히 지속하고 있는 친환경 프로젝트 블루마린도 이 팀이 맡고 있죠.
저희 회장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지구는 빌려 쓰는 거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전 세계에 있는 이 글로벌 회원분들과 함께 이런 문화 확산을 좀 주도하고자 하는 그러한 또 사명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꿈 하나밖에 없던 그 시절에도 정직과 선함으로 성장을 해왔고 앞으로도 이 정직과 선함으로 꾸준하게 해나갈 겁니다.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그렇게 해나가는 것이 애터미에 가야 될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